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10호 제3면 기사입니다. 박재용 경기도의원, 전국 최초 경기도 장애인 위생용품 지원에 관한 조례안 상임위원안 가결. 경기도의회 박재용 의원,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비례, 이 대표 발의한 경기도 장애인 위생용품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29일 열린 제372회 제2차 정례회 제4차 보건복지위원회 회의에서 원안 가결됐다. 박재용 의원은 제안 설명을 통해 장애인은 생애에 걸쳐 장애인 위생용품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으며 이 경우 삶의 질이 낮고 경제적 부담이 매우 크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이러한 어려움을 완화하기 위해 경기도가 장애인의 일상생활 편의를 증진하고 자립과 사회참여 활성화를 위해 지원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했다. 특히 뇌병변 장애인을 비롯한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들의 경우 배변, 배뇨, 화장실 이용 등에서 비장애인에 비해 많은 불편을 겪고 있으며 일상생활은 물론 직업활동 등 사회참여에도 상당한 제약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박재용 의원은 이러한 상황에서 장애인 위생용품을 상시 사용하는 장애인은 이에 따른 경제적 부담도 적지 않아 저소득 취약계층 장애인 가정에는 더 큰 고통이다라고 하였다. 그러면서 이러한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위생용품 구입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어 자립과 사회참여 확대에 기여하고자 조례를 발의한다라고 밝혔다. 박재용 의원이 발의한 경기도 장애인 위생용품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기존의 뇌병변 장애인을 대상으로 기저귀를 지급하던 사업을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으로 확대하는 효과가 있으며 전국 최초 재정 조례로 큰 의미가 있다. 이석균 의원, 장애인 기회소득 대상자 조정 등 재설계 필요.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이영주 의원, 국민의힘, 양주 1, 2 27일 2024년 건설교통위원회 교통국 예산심사에서 경기도 저상버스 도입보조 지원 및 농촌지역 고령보행자 교통안전을 위한 물품 지원 사업에 대해 집중 질의했다. 이영주 의원은 저상버스는 계단이 없고 차체가 낮아 장애인 및 노약자 등 교통약자의 승하차가 용이한 저상버스 도입 보조를 통해 이동편의 증진을 가져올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사업인데 현재 23년 저상버스 집행률이 22%로 저조하며 경기 북부 등 교통복지가 반드시 필요한 곳에 도입이 늦어져 도민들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다고 지적했다. 또한 2층 버스의 대당 가격이 높고 고장이 많아 현재도 이용하지 못하는 버스가 있으니 1층 저상버스로의 집중적으로 도입을 증대해야 한다고도 지적했다. 그리고 경기도 운수종사자의 처우 문제로 운전자의 추가 고용이 어려우면 시간제 운전 근로자의 적극적인 도입도 아울러 검토하여 경기도의 교통복지가 하루빨리 개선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검토해 줄 것을 주문했다. 이어서 이 의원은 농촌지역 고령보행자 교통안전을 위한 물품 지원 사업에 대해서 내년에 해당 사업 예산이 용인, 화성, 광주, 양평, 연천에 집중되어 있다면서 재정자립도가 5개 시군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 북부지역의 시군도 확대되어야 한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도내 교통사고를 낮추기 위한 고령자 교통안전 물품 지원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내 시군에 적극적으로 알려달라고 요청했다. 이에 교통국장은 경기 북부 시군도 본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좀 더 적극적으로 사업을 홍보하겠다고 답했다. 조미자 의원, 경기도 평생교육은 작은 도서관 활성화로.
경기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조미자 의원, 더불어민주당, 남양주 3, 은 1일 평생교육국, 여성가족국 등을 대상으로 실시한 2024년도 예산안 심사에서 경기도 평생교육의 공간으로서 작은 도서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지원 강화를 촉구했다. 조미자 의원은 작은 도서관은 경기도 지역 주민의 생활권 내에 위치해 누구나 가깝고 편리하게 지식정보 및 독서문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조성된 평생교육의 소중한 공간이라며 1700여 작은 도서관이 지역사회의 소통 공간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만 오히려 23년에 비해 예산이 줄었다고 지적했다. 조 의원은 정보 취약계층 독서활동 지원 사업은 장애인, 다문화인, 노인 등으로 대상 범위는 넓은데 예산은 1억 5천만 원뿐이다고 설명하며 31개 시군, 1,400만 경기도민 중에 소외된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예산과 사업을 확충해야 한다고 제안했다. 이에 심영린 평생교육국장은 의원님 지적대로 작은 도서관 사업은 지적 모세혈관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며 작은 도서관을 더욱 조성하고 정보 취약계층의 독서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겠다고 의견을 제시했다. 조 의원은 작은 도서관의 조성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운영되기 위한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하며 작은 도서관을 경기도 평생교육의 주요 거점으로 육성하여 도민의 평생교육 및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를 위한 정책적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다. 경기도교육청 특수교육학생 대상 커피 전문가 경연대회 개최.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임태희 2 30일 이비스 앰배서더 수원에서 2023 스페셜 바리스타 대회를 열고 장애 학생의 직업기능 향상과 진로 희망에 따른 사회참여 기회 확대에 힘쓰기로 했다. 이번 행사는 특수학교, 급, 고등학교 및 전공과 재학생을 대상으로 개최했다. 진로직업특수교육지원센터가 주관하고 한국외식음료개발원이 매뉴얼 개발 등에 협력해 대회 운영의 전문성을 확보했다. 지난 10월 7개 권역 진로직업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예선을 거친 70명 중 본선 진출자 총 24명을 대상으로 대회를 진행했다. 대회 일정은 참가자 등록 및 본선 메뉴 추첨 개회식 및 대회 요강 안내 바리스타 기능 경연 심사 총평 및 폐회식의 순서로 이어졌다. 본선 대회에는 대표적인 커피 메뉴를 주어진 시간 안에 제조하는 기능 경연과 우유를 첨가한 커피 표면에 지정된 문양을 넣는 예술성 부문을 함께 평가했다. 심사 결과 대상 1명, 금상 2명을 비롯해 총 11명을 시상하고 대상을 수상한 학생의 지도교사에게는 지도교사상을 수여했다. 대회에 참가한 김다빈 학생, 아름학교는 대회 참가로 무척 떨렸지만 모든 메뉴를 시간 내에 끝낼 수 있어 기뻤고 졸업 후에는 카페의 바리스타로 꼭 취업하고 싶다는 소감을 밝혔다. 도교육청 특수교육과 김선혜 과장은 학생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치며 커피를 제조하는 모습이 너무 대견하고 자랑스럽다면서 장애 학생들의 꿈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이들의 사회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영희 경기도의원, 경기도 유니버설 디자인 기본 조례 개정안 상임위 통과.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이영희 의원, 국민의힘, 용인 1, 2 대표 발의한 경기도 유니버설 디자인 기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11월 29일 수 경기도의회 제372회 정례회 제4차 도시환경위원회를 통과하였다. 이영희 의원은 유니버설 디자인은 장애인, 비장애인이 구분 없이 모든 도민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도시공간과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선 필수적인 분야이며 지속적으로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의 확대 및 민간 부분으로의 확산이 필요하다라며 조례 개정의 배경을 밝혔다.
이에 따라 이번 조례안에는 유니버설 디자인 관련 전문가의 사전 자문 도민을 대상으로 한 유니버설 디자인 교육 및 홍보, 유니버설 디자인 확산을 위한 민간 협력 시 행정적 재정적 지원 가능 등을 담고 있다. 이영희 의원은 이번 조례를 통해 경기도가 유니버설 디자인 사업을 선도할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하며 유니버설 디자인이 적용되는 아이누리 놀이터, 무장애 놀이터에 대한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의 계기를 마련했다라고 소회를 밝혔다. 이영희 의원은 본 조례 개정 과정에서 각계각층의 의견 수렴과 조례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추진하였다. 김재훈 의원, 사회복지 서비스 향상을 위한 정담회 개최. 김재훈 경기도의원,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 국민의힘, 안양사, 은 지난 1일, 금, 경기도의회 사무실에서 한세대학교 산학협력단 내 차산업융복합센터와 함께 사회복지서비스 산학협력에 대한 정담회를 개최하였다. 이 자리에서는 노인돌봄, 장애인 사회복지 서비스를 위한 AI 반려로봇과 목욕위생 서비스 향상을 위한 논의가 이루어졌다. 현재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급격한 고령화로 우리나라는 2025년 초고령사회, 65세 이상 인구 20% 진입이 전망되며 1인 재가노인 및 요양보호 대상자, 장애복지 대상자들의 사회서비스 확대를 목적으로 AI 반려로봇 및 휴대용 목욕기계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특히 AI 기반 반려로봇을 통한 노인 돌봄 대상자, 장애인 서비스 대상자 정서 교감과 함께 일상생활의 활력 증대로 서비스 대상자들의 질환을 사전 예방하고 노인 장애인 환자분들의 목욕 등 위생관리를 위한 휴대용 키트 개발을 통해 사회서비스 질 향상과 서비스 대상자 만족도 제고를 위한 방안 도출과 연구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다. 정담회에 참석한 손원표 한세대학교 산학협력단 내 차산업융복합센터장은 우리 사회의 고령화 사회 진입으로 나타나는 사회문제 해결 방안을 위해 지자체, 기업, 협회 등의 지산학협력과 상용화 및 관련 산업 활성화 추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리고 김재훈 부위원장은 사회문제 해결형 실용적 상용화 사회복지 서비스 향상을 위한 간담회 조례 개정 사업 운영 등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사회서비스 운영 모델을 구축해야 한다고 말했다.